네, 안녕하십니까. 삼월 십오일 모닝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 금요일 뉴욕 증시는 가파른 금리 상승의 영향으로 혼조세를 나타냈습니다. 경기 민감주가 대체로 상승한 반면 기술 성장주 유형은 약세를 나타냈습니다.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영 점 일 퍼센트, 다우는 영 점 구 퍼센트 올랐습니다. 기술주 비중이 높은 나스닥은 영 점 오구 퍼센트 내렸습니다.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일 퍼센트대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. 시총 상위 다섯 개 종목은 모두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. 그중 페이스북이 이 점 영 퍼센트, 알파벳이 이 점 오 퍼센트 내리면서 하락률이 두드러졌습니다. 그 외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아마존은 일 퍼센트 미만의 하락을 기록했습니다. 테슬라도 영 점 팔사 퍼센트 내렸습니다. 반면 경기민감주 및 경제활동 재개 수혜주들은 강세를 나타냈습니다. 항공기 업체 보잉이 육 점 팔 퍼센트 올랐고 중장비 업체인 캐터필러가 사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. 백화점 업체 메이시스, 노드스트롬 등은 십 퍼센트 안팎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아메리칸 항공과 카니발 등 주요 여행주들도 강세를 보였습니다. 시티그룹이 이 점 육 퍼센트 오르는 등 은행주들도 상승 마감했습니다. 이날 성장주 약세 배경에는 시장금리 상승이 자리합니다. 이월 미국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시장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서 미 국채 십 년물 수익률이 일 점 육 퍼센트 선을 상회했습니다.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이월 피피아이는 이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시장 예상치 이 점 칠 퍼센트를 상회했습니다. 같은 날 발표된 미시간대학교 소비자 심리지수가 팬데믹 이후 최고치를 기록한 점도 시장금리 상승을 자극했습니다. 해당 수치는 전월보다 사 점 오 포인트 오른 팔십삼 점 영을 기록하면서 시장 예상치 칠십팔 점 오를 크게 상회했습니다. 업종별로 살펴보면 부동산 섹터가 일 점 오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그 다음으로 산업재와 유틸리티, 그리고 금융 섹터가 상대적 강세를 보였습니다. 반면 인터넷 업종이 포함된 커뮤니케이션 섹터가 영 점 구 퍼센트, 아이티가 영 점 칠일 퍼센트 내리면서 약세를 나타냈습니다. 시장 금리의 방향성은 점진적 상승으로 기우는 모습입니다. 일부 속도 조절이 있을 수 있지만 경기 회복과 막대한 재정 부양 규모를 감안하면 금리 상승 압력은 지속될 확률이 높습니다. 이를 고려할 시 valuation 부담이 상대적으로 낮은 경기 민감 가치주 비중을 지속 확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